6번입니다. 이것도 역시 1번과 2번 또 귀찮게 나눠져 있군요. Fx의 극대값과 극소값을 구하여라 뭐 이렇게 돼 있죠. 일단 미분을 하면 f'x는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될 테니까 얘가 0이 되는 걸 구하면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2하고 1이 되니까 여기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극대가 되고 여기서 극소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일단 극대값을 구하면요. 극대값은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2까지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 dt가 되네요. 근데 얘는 0이 되겠죠. 그 다음에 극소값을 구하면 integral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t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2 dt니까 이걸 계산하면 3분의 1 t 3승 플러스 2분의 1 t제곱 마이너스 2t에서 1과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하면 3분의 1 플러스 2분의 1 마이너스 2에서 빼기 마이너스 3분의 8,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냐, 플러스 2 마이너스 플러스 4 뭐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여기는 3분의 1, 3분의 8이니까 3분의 9니까 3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서는 마이너스 2분의 3, 여기선 6이고 마이너스 2분의 3에다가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6 이렇게 있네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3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9 뭐 이렇게 되겠네요. 극소값은. 그 다음에 두 번째 역시 f'x를 하면 x에다가 x 플러스 1, x 마이너스 1 뭐 이렇게 되네요. 그러면 이게 그래프가 마이너스 1, 0, 1 이렇게 되겠지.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니까 여기는 극소, 여기는 극대, 여기는 극소. 선생님이 여길 극소 1, 여길 극소 2 뭐 이렇게 얘기를 할게요. 자, 그럼 일단 극소 1을 구해봅시다. 극소 1. 극소 1은 integral 0에서 마이너스 1까지 t의 t제곱 마이너스 1 dt니까 integral 0에서 마이너스 1까지 t 3승 마이너스 t dt 뭐 이렇게 되죠. 그럼 뭐 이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서 제로까지 t 3승 마이너스 t dt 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러면 마이너스의 4분의 1 t 4승 마이너스 2분의 1 t 제곱 제로와 마이너스 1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계산하면 마이너스 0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4분의 1이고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. 그러면 마이너스에다가 안에 걸 계산하면 이게 플러스 4분의 1 나오는데 여기 전체로 플러스 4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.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네. 그 다음에 이제 극대값을 계산합니다. 극대값은 integral 0에서 0까지네요. 그래서 t의 t 3승 마이너스 t dt니까 극대값은 제로가 되고 그 다음에 극소 2를 구해 봅시다. 극소 2는 integral 0에서부터 1까지네요. 0에서부터 1까지 t 3승 마이너스 t dt입니다. 자, 이거는 4분의 1 t 4승 마이너스 2분의 1 t제곱 제로와 1이니까 당연히 계산하면 마이너스 4분의 1이 역시 나올 겁니다.